역대상 구 장은 어, 포로 이제 귀환 후에, 포로 귀환 후에 예루살렘에 거주한 이스라엘들의 족보입니다. 포로 귀환 후에. 예. 그러니까 이 역대상의 저자가 누구라 그랬습니까? 에스라라, 에스라다. 이렇게 거의, 예, 이름이, 이름이 예, 나 에스라가 기록되었으니 그게 없을 뿐이지, 어, 읽어보면 에스라가 쓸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제 다 알 수 있는데, 에스라는 어떤 사람입니까? 어, 포로 귀환 후에 예루살렘을 재건하는데, 에, 학사의, 학사의 일을 감당했던 에스라이기 때문에 이 역대기의 주 목표는 무엇이에요? 예, 포로 귀환 후에 예루살렘을 누가 재건했느냐, 이것을 말하려고 쭉 온 거예요. 예루살렘을 누가 재건했느냐. 예, 이제 그것을 마지막에 이제 이야기하는 게 구 장입니다. 예루살렘을 재건할 때 어떤 지파가 주로 재건했느냐, 그것을 이제 그 족보를 통해서 쭉 보여줘요. 그, 그 구 장의 족보를 이야기하려고 앞에 족보를 좀 정신없이, 우리가 볼 때는 아주 정신없어요. 그러나 그 에스라가 썼던 것을 자세히 보면은 그 족보 안에 전부 다 메시지가 다 있다 이 말이에요. 전부 다 메시지가 있는데, 그 이제 메시지의 마지막이 이제 구 장, 구 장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에, 딱 족보를 만들어서 그 족보 안에서 어떤 메시지를 준 다음에 이제 십 장부터는 어때요? 이제 본격적으로 역대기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와요. 그러니까 역대기의 이야기가, 아, 이야기를 하려고 그, 그 베이스를 다 깔아놓는 게 이제 구 장까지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 장은 그럼 뭐가 될까요? 포로 귀환 이후에, 포로 귀환 이후에 왕폐화되어, 황폐화되어 있는 예루살렘을 누가 어, 얼마만큼의 공로로 이 일을 감당했느냐, 이걸 보여주는 것이 이제 역대기 구 장의 문제입니다. 포로 귀환 이후에 가장 중심적이었던 게 두 지파였거든. 두 지파, 유다 지파하고 어, 베냐민 지파입니다. 이 두 지파가 포로 귀환 이후에 가장 그 결정적인 일을 하게 되므로 결국은 역대기의 포커스는 이 두 지파로 이렇게 묶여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십육 절까지 할 건데, 십육 절까지 할 건데, 일 절부터 이제 구 절까지가 예루살렘의 주민들입니다. 예루살렘 주민들. 어, 왜 예루살렘의 주민들이 주, 중요하냐 그러면은, 이제 포로로 갔다 온 이후에 예루살렘에 다시 헤쳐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예루살렘에 유다 지파만 있었잖아요. 예루살렘에 유다 지파가 있어, 유다 지파만 있었는데, 어, 포로로 갔다가 귀환할 때, 포로로 갔다가 귀환할 때 이제 어떤 일들이 발생했냐 그러면은, 어, 이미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종교 정책에 반대했던 북이스라엘의 주민들, 므낫세 지파나 에브라임 지파나 이런 문화, 그 북이스라엘 주민들 중에 특별히 북, 북이스라엘의 종교 정책을 반대했던 사람들이 남하를 많이 했다 그랬잖아요. 예, 그 남유다로 많이 왔어요.
그럴 때까지는 예루살렘이 어쨌든 그때도 국제적, 국제적 도시니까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같이 섞여 있었답니다. 섞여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사람들이 정식으로 예루살렘이란 주민, 주민은 아니었어요. 어, 거기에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지파 사람들이었죠. 근데 이게 어떻게 됐냐면은, 그러고 나서 이제 북이스라엘은 아수르에서 멸망을 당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남유다는 바벨론에 끌려가잖아요. 이제 나중에 끌려, 끌려가, 끌려갔다가 거기서 포로로 있다가 귀환할 때, 귀환할 때는 이제 이게 다 동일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북이스라엘 사람도 예루살렘이 이방 땅이 아니라, 어? 그 자기의 어떤 그 고향을 버리고 땅이 아니라 이제 자기의 본토가 예루살렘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포로 갔다가 귀환하면서 흩어서서 다시 제, 제 모임을, 흩어, 흩어 모임이 예, 예루살렘 귀환 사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누가 거주해야 되냐가 예, 중요한 거죠. 예루살렘에 누가 거주해. 왜, 왜 중요합니까? 다 그때 황폐가 됐거든요. 완전히 성전이 다 뿌리채 예, 뽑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갔다 오면서 다 예루살렘을 새로 재건하는 데 있어서 전부 다 공로들이 있단 말이죠. 전부 다 공로들이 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주민들이, 예루살렘 주민들이 누구누구냐, 예루살렘 주민들이 누구누구냐, 그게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이야기였던 거예요. 왜? 중요한 거니까. 예루살렘 재건에 창, 창, 이렇게 협조했던 족, 지파들이 누구누구냐라는 걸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절, 이 절은 예, 지금까지의 간략한 경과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 장 일, 구 장이에요. 구 장 일 절, 이 절, 일 절, 이 절인데 온 이스라엘이 그 보계대로 계수되고, 그러니까 전체 이스라엘, 음, 전체 이스라엘 백성 지파들이 그 보계대로 계수되고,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냐. 이 열왕기는 뭐냐 그러면 앞에 열왕기서가 아니에요. 앞에 열왕기서가 아니라 어, 지금은 사라지고 없는 어, 이스라엘의 왕들의 족보, 왕들의 족보, 어, 그 족보. 그래서 이, 여기서 보면 우리는 뭘 알 수 있냐 그러면은 이 에스라가 어, 에스라가 역대기를 쓸 때 그냥 막 성령의 영감으로 막 시를 쓰 막 쓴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응? 이, 이걸 쓰기 위해서 어떻습니까? 그 열왕기 족보를 다 참, 참조했다는 것이죠. 여러 책을 참조해가지고 이걸 썼다. 이, 뭐, 지금 족보만 봐봐요. 이걸 어떻게 사람이 외워서 씁니까? 전부 다, 어, 당시에 다른 자료들을 가지고 썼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구 장 일 절에 이스라엘 열왕기, 이스라엘 열왕기예요. 지금은 사라졌지만 왕들의 족보, 예, 그 족보입니다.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을 인하여 바벨론으로 이제 사로잡혀 갔더니, 그러니까 바벨론으로 간 이유를 명확하고 간단하게 딱 씁니다. 어, 유다의 범죄예요. 유다의 범죄 때문에 바벨론으로 갔더니 이 절에 먼저 그 본성으로 돌아와서 그 기업에 거한 자는 이스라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과 느다님 사람들이라. 그래서 어, 포로로 잡혀갔다가 먼저 온 사람, 예? 먼저 본성으로 온 사람들은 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 이, 이 세 사람들이 먼저 본성으로 돌아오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동안에 어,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헤쳐 보이게 되는 그 과정을 간략하게 어, 일 절, 이 절에서 예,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예루살렘에 거한 유다 지파 사람들이에요. 유다 지파. 삼 절부터 육 절까지 유다 지파. 그러니까 일 절, 이 절은 온 이스라엘, 온 이스라엘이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예, 유다 지파의 족보들. 그 다음에 칠 절부터 구 절까지는 베냐민 지파의 족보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구조가 어떻게 됐습니까? 처음에는 예, 온 이스라엘, 그 다음에 예루살렘 안에 거주하는 유다 지파가 누군지, 예루살렘 안에, 안에 거하는 베냐민 지파가 누군지, 이렇게 딱 구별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왜, 왜 이렇게 되냐면은, 어, 원래 여러분 그 예루살렘이 원래 어디 있었습니까? 원래, 어, 유다, 남유다, 유다하고 그 다음에 그 바로 위에는 위에 베냐민 지파예요. 그래서 맨 아래 유다 지파고 그 위에 베냐민 지파고 그 위에 여부, 어, 어, 누구에 에브라다 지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 예루살렘에는 유다 지파하고 베냐민 지파의 경계선에 예루살렘이 있어요. 어, 경계선에. 우리로 말한다 그러면은 뭐랑 비슷하냐 그러면은 서울과 고양시의 경계선인 뭐 구파발이나 지축같이 그런 데가 예루살렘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안에, 예루살렘 안에 원래부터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많았습니다, 여러분. 원래부터. 네. 왜 경계선이, 경계선이. 그래서 그 예루살렘을 정확하게 뭐 유다 지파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 베냐민 지파는 걸쳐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 안에 원래부터 유다 지파하고 베냐민 지파가 원래 많았었는데 포로 귀환 이후에도 그 지파들이 당연히 많았었어요. 예. 왜, 왜냐? 예루살렘에 원래 북이스라엘 지파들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원래부터 다수가 있었던 사람들이 유다 지파하고 베냐민 지파인데 얘네들이 통째로 예, 바벨론으로 끌려갔단 말이에요. 통째로 끌려갔단 말이에요. 다시 돌아와도 그 비율은 비슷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유다 지파하고 바벨론 지파, 아 죄송합니다. 베냐민 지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예루살렘에 다수인 것은 어, 확실하죠. 확실하죠. 그러면서 이제 이 에스라의 입장에 봤을 때는 그 이전의 족, 이전의 역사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제 에스라 입장에서는. 이 새로 와서 예루살렘을 재건할 때가 중요한데, 새로 와서 예루살렘을 재건할 때 제일 중요한 지파가 유다 지파고 베냐민 지파니까 이제 포로 귀환 이후에는 이스라엘에서 제일 중요한 지파들은 두 지파로 딱 이제 나눠진 것입니다. 두 지파. 그래서 이제 베냐민 지파가 갑자기 그렇게 예, 중요한 게 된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재밌는 게 이제 뭐냐 그러면요. 어, 이제 에스라 일 장 이 절에, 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요. 이들이 왜 돌아오느냐? 고레스 칙령 때문에 돌아온 거거든요. 고레스의 칙령 때문에 돌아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레스가 이제 어떻게 했냐 그러면은, 어, 아마도 두 가지, 두 가지의 이유 때문에 다시 다 돌아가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뭐냐 그러면 첫 번째 고레스는 유화 정책을 폈거든요. 유화 정책. 그러니까 강제적으로 막 그 사람들을 에, 두들겨 패가지고 어, 막 순복하게 한 게 아니라 유화 정책, 너희들이 배신만 안 한다 그러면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고 너희 종교도 마음대로 해. 그 대신 배신만 하지 마. 이게 고레스의 칙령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은 이, 여러분 제국, 제국을 이렇게 제국의 역습이라는 그 책이 있어요. 제국의 역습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읽어보면 뭐냐 그러면은 어, 제국은 어느 정도까지는 예, 침략을 한 다음에 거기에서 그 침략한 국가에서 이렇게 예, 뭡니까? 그 상납금을 받, 받잖아요. 상납금을 받거나 어, 중요한 것을 뺏어가 버려요. 그 전쟁에 이긴 애들은. 그래서 왜 스페인들, 스페인이 남미 국가를 전부 다 정복해가지고 거기서 금이랑 은이랑 싹 가져가잖아요. 그렇게 예, 합니다. 제국은 일단 다른 나라를 점령하면 거기에 좋은 걸 다 가져가요. 그런데 거기에 데드 크로스가 있습니다. 어느, 어느 선 넘어가면은 이제 손해예요. 어느 선을 넘어가면 손해입니다. 왜냐하면 국방비, 관리비, 이제 이것들이 예, 그, 그 갖고 각 피 제국에서 갖고 온 에, 금액보다 이 크로스가 되는 선이 있어요. 그다음부터는 그 군사력을 어, 유지하기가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 어느 순간부터 제국이 이제 가게 되면은 오히려 그 큰 땅덩어리를 다스리려고 뭐가 됩니까? 에너지와 돈이 훨씬 많이 소비가 돼서 결국은 예, 수지 지표가 떨어집니다. 예, 떨어져서 그, 결국은 망하게 된다. 이게 제국의 역습이에요. 여러분 그 제국 중에서 어, 망하지 않는 제국이 하나도 없잖아요. 로마 제국도 그렇지만 대영 제국 보십시오. 해가 지지 않는 대영 제국도 얼마나 전 지구에 퍼져 있나요? 지금도 대, 대영 제국 연합체가 있잖아요. 막 뭐 호주나 뭐 캐나다 같은 대영 제국 연합이잖아요. 그렇지만 대영 제국도 결국 무너진 거잖아요. 그런데 제국 중에서 무너지지 않는 제국이 두, 두 나라가 있습니다. 네, 두 나라가 있어요. 어디냐면 소련하고 미국이에요. 소련과 미국입니다. 여러분들은 제국이라고 느끼면 어떻습니까? 배를 타고 가가지고 스페인이 가가지고 어디 아프리카, 포르투갈은 아프리카를 지배했고 스페인은 남미를 지배하고 그러잖아요. 배를 타고 가서 그 옆에 있는 나라들을 그 내 나라로 속국으로 만드는 게 제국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러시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육지로 가서 옆에 나라를 자기 걸로 만든 게 러시아예요. 그러니까 스페인하고 러시아는 옆에 나라를 야금야금 먹어가지고 러시아는 어디까지, 블라디보스토크까지 싹 다 먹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련이 한 땅인 것 같지만 소비에트 제국이에요. 소비에트 제국이 한 땅인 것 같지만 사실 다 옛날에는 남의 땅이었어요. 그래서 소련 같은 경우는 배로 옆에 나라를 먹었던 게 아니라 육지로 먹고 있기 때문에 그 제국이 지금까지 건재한 겁니다. 만약에 배를 타고 갔다 그러면은 건재하지 못해요. 또 미국도 뭡니까? 처음에 미국은 동부 몇 개 나라가 미국이었어요. 그리고 이 서부 쪽 캘리포니아나 뭐 이쪽 전체는 뭐예요? 다 멕시코 땅이었단 말이에요. 그 전에는 그 전부 다 또 뭐였고 인디아, 인디아노 땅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도 동에서 서까지 말 타고 다니면서 전부 다 점령한 거. 그건 내 땅, 내 땅. 사람도 없으니까 내 땅, 내 땅 그래가지고 서해, 그 서쪽까지 쭉 뚫고 들어와가지고 하나의 엄청난 제국이 된 거예요. 그러나 그것도 뭐예요? 육지로 타고 갔으니까 우리 눈에는 제국으로 보이지 않지만 사실은 러시아하고 미국은 제국이에요. 제국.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러면 뭐가, 그럼 뭐가 따를까? 방금 제가 제국의 역사에서 뭐가 따를까요? 예, 국방비가 어마어마하게 듭니다. 어마어마. 그래서요, 러시아는 저렇게, 근데 미국은 그래도 돈이 많으니까 괜찮아요. 근데 러시아는 저대로 놔두면 그냥 망합니다. 뭐 때문에? 땅 관리 때문에. 예, 러시아는 엄청나게 손해를 보고 땅을 저렇게 많이 차지하는 바람에 국방비와 땅 관리비가 엄청나게 들어요. 엄청나게. 그래서 러시아는 아마 저 쓸모도 없는 땅들 아마 버려버리고 싶을 거예요. 이쪽 블라디보스토크 이런 데는 뭐 가, 가운데, 러시아 가운데 쓸모도 없어요. 그런 거 관리하고, 관리하고 땅이 어마어마하게 드는데 러시아는 자연적으로 쇠퇴하는 국가입니다. 자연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두 가지라니까요. 자연, 그렇게 제국들은 결국은 힘이 없어지고, 힘이 없어지면 나중에 어떻습니까? 야, 니네들 가. 가. 그 대신 나한테 배신만 하지 마. 이렇게 했기 때문에 바로 고레스가 제국의 역습에 걸린 거예요. 걸려서 도저히 관리가 안 되는 겁니다. 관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야, 다 니네들 가라. 이렇게 해서 고레스가 무슨 착하기, 착하고 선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보냈다기보다는 자기들 제국을 관리하기는 너무나 어려워서 다 고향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자, 그런 고향으로 돌려보낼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칠십 년 만에 포로로 귀환해가지고 딱 예루살렘에 왔는데 문제는 뭐냐면 예루살렘에 와라. 다 돌아가라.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 <laughs> 사람들이 거기 가봐야 전부 다 다, 어? 집도 절도 없고 전부 다 황폐화되어 있고 이미 여기서 포로로 와가지고 자, 안정적으로 또 자녀들도 잘 키워나가고 있는데 이 문명사회를 또 버리고 돌아갈 리가 없어요. 돌아갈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 사람들이 안 옵니다.
안 오니까 어때요? 예루살렘에서 누가 재건에 참석했느냐가 에스라엘은 대단히 중대한 일이고, 그 일을 진두지휘했던 유다 지파하고 베냐민 지파가 가장 위대한 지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포로로 잡혀온 이후부터는 사실 이스라엘 그러면 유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의 후손들이다, 예, 라고 여러분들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여기 또 보면은 뭐, 뭐라고 보면 되냐면, 제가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에, 우리 그 성도들에게 진실을 말하면, 진실을 말하면 대단히 어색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많은 경우에 교회에서도 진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상이 중요해요. 꿈이 중요해요. 유토피아가 중요해요. 그래서 진실을 잘 말하질 않아요. 자, 여기서도 보면요. 결국 어, 처음엔 온 이스라엘 말합니다. 온 이스라엘 말한 다음에 유다 지파를 말하고 그 다음 베냐민 지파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건 무슨 순이에요? 시작! 공로순입니다. 공로순. 공로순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제가 물어볼게요. 우리 교회를 어떤 사람이 공로를 많이 했다. 그 순으로 칭찬하거나 그 순으로 기념한다. 어? 누가 십일조를 많이 했고 누가 헌금을 많이 했고 누가 이 교회를 다스리는데 현격한 공을 세웠는지를, 어떤 가문이 공을 세웠는지를 제가 그것을 순서대로 이 교회에서 기념한다. 어때요? 기분이 나쁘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이상과 꿈만 가지고 있지 현실 이야기하면 기분 나쁘다고요. 근데 성경 뭡니까? 공로순으로 기록하잖아요. 저는 너무나 많은 경우에 꼭 공산당 같이, 공산당이 뭡니까? 공산당은요, 어, 분배 균형이에요. 분배 평등. 근데 자유시장 경제 뭐예요? 기회 평등이에요. 어, 누구든지 학력고사 봐서 대학 가. 누구든지 학력고사 봐. 네가 밤새도록 공부해서 점수 좋으면 점수 좋은 사람대로 대학 가. 이게 기회 평등이에요. 근데 분배 평등이 뭡니까? 공로가 누가 크든지 아니든지 필요한 만큼만 나눠주는 게 분배 평등입니다. 근데 이 사상이 다른 말로 유토피아주의란 말이에요. 유토피아주의. 공산주의예요. 근데 이 공산주의 유토피아주의가 당연히 교회 안에 버젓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누가 공로를 많이 한 걸 칭찬하거나 기리게 되면은 대단히 어이구 돈 많이 냈다고 그 사람을 칭찬하네 하면서 한 푼도 안 낸 사람이 투덜거립니다. 근데 성경은 어때요? 뭐라고? 공로를 딱 정해놓습니다. 공로를. 그래서 저는 이것들을 어떻게 우리 교인들한테 설득을 시켜야 될지 참 어려워요. 왜냐 그러면 교인들은 아이고 저래가지고 뭐, 어? 뭐 잘한 사람 칭찬해가지고 빼먹으려고 그러냐? 이런 그 아주 뭐랄까 비틀어지고 비비 꼬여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만약에 제가 보편적인 목사님처럼 어? 하나님 앞에 한 것은 뭐가 중요하냐? 그럼 하나님 앞에서 상금 받, 받고 이 땅에서 너 물론 자기가 헌신하고 자기가 드린 사람은 자기 공로사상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러나 교회에서는 그 사람들을 칭찬해주고 기려해줘야 된다니까, 기려줘야 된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그러질 않아요, 한국 교회는. 그래서 참 슬픈 얘기가 뭐냐면은 거의 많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교회가 건축하고 나서 가장 헌신했던 사람들이 나중에 상처받고 떠나는 경우가 엄청나요. 어, 교회를 다 건축도 어떤 A라는 장로님이 너무너무 헌신해가지고 교회를 건축했어요. 그러니까 아, 뭐 목사님 또는 뭐 집사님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합시다. 뭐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목사님은 지가 헌금 좀 많이 했다고 감나라 대추나라 하네. 이렇게 딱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속에 뭐가 있냐면 어, 분배의 균, 분배의 평등을 생각하는 유토피아주의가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나 사실은 만약에 이게 교회가 아니라 어디 로타리 클럽이라 그러보십시오. 그 이 로타리 클럽을 세워나갈 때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을 그 사람의 말빨이 가장 큰 건 맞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악이라고 그냥 생각해버리기 때문에 한국 교회는 헌신한 사람들이 나중에 분노해가지고 떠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본인은 겸손해야겠죠. 근데 저는 꼭 묻고 싶, 강조하고 싶습니다. 뭐냐? 다른 사람이 어떤 한 사람에게 겸손을 강조하지 마십시오. 겸손은 자기 스스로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겸손 강조하지 말란 말이에요. 내가 알아서 겸손할 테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서로 간에 어, 헌신하지 않는 사람은 어, 교회 공로랑 상관없이 겸손하라 그러고, 공로가 있는 사람은 겸손하지 않고 애하고 있고, 이러니 교회가 <laughs> 안 깨지고 백입니까? 교회는 딱 깨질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러나 이런 성경 잘 봐보십시오. 인정해주고, 어? 그들이 한 만큼 보답해주고, 그들이 한 만큼 길이 길이 보존해주고, 이런 식의 좀 착한 마음, 착하고 선한 마음, 착실한 마음이 정말 우리나라 교인들 머릿속에 가득 담겼으면 좋겠어요. 비비 꼬이고 비뚤리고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 서로 간에 서로를 배려해주고 인정해주는 그런 착한 마음. 누구든지 저 가문이 우리 교회에서 현격한 공을 세웠다. 그럼 그 가문도 좀 존중해주고, 이런 것들이 참 예, 쉽게 말하면 착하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착하다. 이 반대가 참 베베 꼬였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 에스라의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했던 예루살렘을 재건할 때 누가 누가 공을 많이 세웠느냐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지금 구 절까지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십육 절까지는 뭐냐 그러면 제사장들의 족보입니다. 제사장들의. 제사장들의 족보인데, 어, 십 절에 제사장 중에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쭉 제사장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십사 절에 레위 사람 중에서 므라리 자손, 스마야, 스마야 자손 쭉 나옵니다. 쭉 나오고, 어, 이렇게 이제 레위 사람, 제사장 사람이 나옵니다.
자, 이게 이제 뭐냐 그러면요. 이게 뭐냐면, 어, 이 절 한번 가볼게요. 이 절. 그, 그저 먼저 그 본성으로 돌아와서 그 기업에 거한 자는 이스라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과 느디님 사람들군요. 여기서 보면은 누가 들어왔냐면 제사장, 레위 사람, 느디님 사람이 들어왔다. 느디님이 누구냐 그러면요. 어, 성전에서 잡일을 하는, 성전에서 잡일을 하는, 어, 노예였습니다. 노예. 예. 그래서 이방 사람, 이스라엘에도 이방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방인들이 에, 이스라엘 들어와 가지고 그들에게 성전을 관리하는, 성전의 잡일을 하는 여러 가지 노가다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일을 하는 것을 느디님이라 그래요. 느디님. 그런데 이 느디님은 이미 다윗 시대 때부터 성전에서 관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이것들은 뭐 판자떼기 나누고 뭐 돌 치우고 이런 아주 잡일을 하는 사람인데 원래부터 있었는데 포로 귀환 이후에는 그 사람들에게 명칭을 딱 주어요. 느디님이라고. 느디님이라고 명칭을 딱 지어주면서 그 사람들, 세 부류의 사람들이 처음으로 예루살렘에 도착했다라는 거죠. 뭐 무슨 말 할까요? 지금 에스라가 이 족보에서 우리에게 뭘 이야기해 주나요? 이 예루살렘은 종교적 중심 도시다. 어? 예루살렘은 종교적 중심이다. 그러면 예루살렘이 완전히 파괴가 됐거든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예루살렘이 뭐냐면요, 이스라엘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임재하는 곳이 예루살렘이에요. 왜? 거기 성전이 있으니까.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임재한 오직 유일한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나라가 재건될 때 뭐부터 재건돼야 된다? 예루살렘부터 재건돼야 된다. 그럼 무슨 말을 합니까? 우리들이 마음이 하나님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우리 마음이 하나님과 임재하지 못함으로 오랫동안 황폐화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이거 황폐화가 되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런 사람 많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이미 얼어져 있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황폐화가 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이 교회를 여전히 나오지 않고 내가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서 강원도 한번 갔다 오겠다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어. 내가 좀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서 한 삼 개월 동안 좀 고민 좀 해보겠다. 좀 깊이 묵상하겠다. 저는, 저는, 어, 인생을 깊이 묵상하기가 어려워요. 왜냐 그러면은, 어, 내가 어떻게 살아야지 바르게 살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은 태평양 바다에 지도도 없고 나침반도 없는 상태에서 혼자 두둥실 떠다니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혼자 고민하면 고민하면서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내가 인생을 어떻게 계획할까? 이렇게 혼자 난 묵상이 안 돼요, 잘. 여러분 되나요? 저는 그냥 한밤중에 바위 바다 위에 떠 있는 것처럼 갈 바를 알지 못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개월간, 이 개월간 또는 뭐 일 년간 내 인생을 다시 조망해보고 내 인생을 반성해보고 내 인생을 다시 어떤 계획을 잡은다? 저한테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인생이 흐트러졌어요. 흩어졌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혼자서 생각하고 또 무슨 산에 올라가고 또는 강원도 가서 뭐 또 일월 일일 정동진 가가지고 내 인생을 어떻게 할까 이렇게 계획을 잡고 마음을 다지려고 하는 것들은요, 여러분 전부 다 그 가짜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작! 하나님 말씀부터 들어가야 된다고. 하나님 말씀부터. 음. 황폐화되어지는 곳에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서 그 말씀이 나를 계속 격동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그리고 그 말씀이 계획을 잡아줄 것이고 방향을 제시해 줄 것이고 그 말씀이 나를 또 확고하게 해줄 것이고 이런 말씀이 들어가는 것이 먼저인데 많은 경우는 지금 남편 뭐하고 있습니까? 마음 잡으려고 뭐 어디 가 있다는 둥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그거 다 헛된 겁니다. 그래 봐야 자기 머릿속에 생각한 것 이상을 넘어가겠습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것 이상을 넘어가겠어요? 절대로 못 넘어갑니다. 절대로 못 넘어가요. 그런데 어때요? 성경이나 경건서적은 어떻습니까? 내 생각 이상을 넘어가는 경우가 거의 다죠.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으로 그것들은 나를 넘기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외부에서 들어온 지식을 통해서 특별히 영원히 변치 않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황폐화된 예루살렘을, 황폐화된 이스라엘을 다시 재건하는 거예요. 재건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어떻습니까? 에스라는 유다지파, 베냐민지파 쓴 다음에 곧바로 제사장, 레위인, 성전 관리 이렇게 딱 쓰면서 그들 때문에 이스라엘이 재건됐다라는 것을 여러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기 이것은 목사들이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목사님들은 어, 이 구약의 레위 지파랑 비슷해요. 제사장, 제사장은 예수님과 비슷하고 레위 지파가 목사님이랑 비슷합니다. 근데 이, 이 레위 지파는 성도들에게 해야 될 일은 뭐냐 그러면 어떻게 해서든지 머리에 하나님 말씀을 집어주려고 엄청나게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엄청나게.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데 만약에 어, 목회자의 언, 언변이 떨어진다. 그럼 이 언변을 살리려고 노력해야 되고요. 또 목회자의 말을 받아들이기에는 목회자의 윤리와 도덕이 너무 타락했다. 윤리와 도덕을 절제해야 되고요. 목회자의 말씀을 받아들이기에는 그 목회자 대인관계가 안 좋다. 그럼 관계를 개선하려고 노력하면서 이 말씀을 성도들의 머릿속에 집어넣으려고 노력 노력하는 게 레위지파 사람, 즉 목사들의 임무인 것이에요. 그래야만, 그래야만 교회는 성령의 역사가 흐르는 교회가 됩니다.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나요? 어, 이제 오늘 말씀을 여기까지 하고, 어, 한 가지 이제 광고를 좀 하려고 이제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시월 중순까지는 제가 오늘까지 하고 다음 주부터는 아마 못 나올 것 같습니다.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